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중고차 마켓의 전종현 팀장입니다. 자, 그랜저 HG의 인기는 시들지가 않죠. 네, 올리면 계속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그랜저 HG가 전국에 정말 매물이 있지만 이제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확실하게 또 성능 좋은 녀석으로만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그랜저 HG, 2012년 등록된 차량이에요. 여기 휀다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니까 무사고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검정색 바디고요. 사실 제가 오늘 이 차량은 조금 형님들께서 제 말에 귀를 조금 기울여 주셔야 됩니다. 그게 왜 그러냐? 제가 이렇게 주행거리가 좀 있는 차량들, 16만 7천 킬로 뭐 이 정도 되는 거, 이런 차량들은 제가 더 꼼꼼히 점검을 하는데 이거 차 진짜 미쳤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얘기하냐? 하부 잡소리가 없어요. 이게 어떤 생각이 드냐면 보통 차량들이 13만 킬로, 12만 킬로 정도 넘어가면 이 활대링크라든지 또는 등속 조인트 부분들이 이제 교환 시기가 도래가 됩니다. 근데 이 차량 진짜 하부 잡소리 없고요. 뭔가 그 묵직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꼭 말씀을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한 차량이에요. 금액도 지금 옆에 나오고 있을 겁니다. 주행거리가 뭐 이 정도 주행거리가 되는데 뭐 그런 이 16만 킬로 넘어간 이 주행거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다른 영상을 봐주시면 되는데 금액적으로 또는 성능적으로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와, 이거 진짜 물건이라고밖에 얘기를 못해요. 그만큼 정말로 괜찮다. 이렇게 제가 앞에서 사설이 길면 이거에 대해 할 말이 되게 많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만큼 괜찮습니다. 이 금액대, 이 500만 원대의 이 금액대에 정말로 이 대형차의 감성을 느끼면서 승차감이라든지 또는 하부 잡소리까지 없으니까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그랜저 HG 전면부 모습입니다. 이렇게 HG 전면부 모습만 보더라도요, 사실 굉장히 웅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만 이 HG는요, 디자인은 그랜저에서 정말 어떤 디자인을 비교해도 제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보면은 조금 이물질들은 묻는 거는 있지만 사실 이런 부분보다 백악화 현상이 없다라는 게 굉장히 큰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위에 보닛 상태 보여드리면 지금 강빨도 살아있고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약간의 돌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면요, 매끈한 느낌 보여주고 있고, 요게 살짝 그 이제 뭐라 그럴까요? 요 도색을 할 때 살짝 이렇게 조금 너무 맨질맨질한 부분이 아니라 뭐라 할까, 살짝 이렇게 뭔가 색은 똑같은데 살짝 뭔가 올라온 느낌. 아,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티는 나진 않는데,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린 건 이유는 형님들이 오셨을 때 이 보넷을 딱 봤을 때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또 안 좋으시니까 제가 말씀을 올리는 겁니다. 이쪽에 그릴 모습, 밑에 하단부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헤드라이트 부분도 백악화 현상 없이 나쁘진 않습니다. 굉장히 뭐 이 520만 원의 금액대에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저는 사료가 되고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나쁘지 않죠. 그리고 휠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 정말로 괜찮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적으로 보여드린 건데 정말 나쁘지 않고요. 타이어 상태도 한 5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뭐 사이드 리피터에 깨지거나 이런 부분들 따로 없고요. 앞도어, 뒷도어 빛을 반사해서 보게 되는데 여기에 문콕의 흔적 하나 있고요. 뒷도어는 여기 하나. 아, 정말 매 눈으로 제가 발견하고 있고, 이렇게 크로스 체크로 봐도 네, 앞도어에는 두 개, 뒷도어에 하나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측면부에서 봐야지 이제 이게 보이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정면에서 봤을 때는 잘 보이지 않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제가 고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나쁘지 않고요. 약간 스톤 칩이나 돌틴 부분들은 조금씩은 검정색 차량이기 때문에 있을 수 있습니다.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나쁘지 않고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은 확인해 드릴게요. 뒷 타이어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 타이어 상태는 한 30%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요. 와, 진짜 520만 원의 그랜저HG 상태 너무나 좋아요. 이거는 제가 진짜로 꼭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입니다. 뒤에 범퍼라든지 위에 트렁크 lid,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좋죠. 네, 그냥 사실적으로 다 말씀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엉덩이 부분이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형님들께서 꼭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이게 대형차이기 때문에 사실 형님들께서 보셨을 때 뭐 지금 전동 트렁크 옵션은 들어가져 있진 않아요. 하지만 이 뒤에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게 이제 일반 준중형이나 중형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이 대형차는 아무래도 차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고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나쁘지 않죠. 휠 상태도 괜찮습니다. 뭐 굉장히 많은 스크래치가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관리를 정말로 잘 하시면서 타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뒤에 도어 트림 부분 보게 되면은 도어 트림 부분 여기 뭐 스크래치 조금 있는 것들 이런 부분들 보여드리고, 시트가 너무나 좋아요. 네, 깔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제가 보고 있는 것과 형님들이 보고 있는 게 동일하다, 진배 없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는데 저하고 같이 따라가면서 보는 겁니다. 이쪽에 붓터치 흔적, 약간의 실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앞도어 부분도 저랑 같이 보고 있는데 어우, 상태 좋아요. 네, 그리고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면 뭐 깨지거나 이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휀다 부분도 마찬가지로 괜찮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스크래치가 크게 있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끝에 쪽에만 이런 애교적인 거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있고요. 나머지는 없기 때문에 상태도 너무 좋고, 다른 곳보다도 520만 원에 구입을 하셨을 때 엔진이라든지 미션 부분들이 이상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아마 형님들 굉장히 만족스러운 녀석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녀석 제가 진짜 다 타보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정말 매력적인 녀석인 것 같고요. 제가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한 번에 아주 그냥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이게 16만 3,740km 주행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핸들에 손을 올리고 있으면 이 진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떨리지 않는 게 제가 좀 어필을 하고 싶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제가 뭐 달콤한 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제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전면 유리 부분, 그리고 이게 하이패스 카드 들어가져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시트 상태도 보세요, 형님들. 예, 너무나 괜찮지 않습니까? 진짜 이 정도 520만 원이라는 금액에 이런 HG를 사는 겁니다. 센터 fascia 부분 보더라도 버튼류 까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없고요. 여기 보시면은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양쪽에 들어가져 있는 거 말씀 올릴게요. 와, 진짜 괜찮네요. 네, 진짜 제가 감탄을 할 정도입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보게 되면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것까지 말씀 올리고, 핸들 열선 일로 들어가고요. 지금 핸들 가죽 커버를 씌워놓으셨어요. 근데 이 가죽 커버는 보통 이제 그랜저 HG의 고질병이 이 핸들 열선 때문에 많이 여기가 이제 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씌워놓은 것 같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꼭 형님들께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른 것보다도 차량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예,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위에 지금 보시면 비닐도 그대로 있고, 예, 실내 상태 너무나 깔끔하고 이 센터 fascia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뭐 차량은 뭐 주행거리가 짧다고 해서 좋은 차량은 아닙니다. 관리가 얼마만큼 잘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와, 이 녀석 진짜 핸들 상태 이런 거, 그리고 주행 방지턱 넘었을 때 이런 부분들이 정말로 저는 만족도가 높았던 녀석이기 때문에 말씀을 올리고요. 항상 좋은 날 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